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무도뉴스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많은 분들이 와주셨어요. 특히, 어, 그동안 녹화 방송으로 보셨던 분들 많이 오셨습니다. 네, 어, 류현님도 오셨고요. 류현님, 아, 공략 적어주시는 거 제가 굉장히 잘 보고 도움 많이 받고 있습니다. 한 주 동안 잘 지내셨나요, 여러분? 네, 저도 오늘 여러분과 만나기 위해서 녹화를 마치고 막 서둘러서 왔습니다. 아, 이 시간에는 원래 매일 딸내미 책 읽어준다. 가정적이시다. 아니, 그렇게 가정적이시고 딸내미 이 시간에 책 읽어주시고 하는데, 어우, 게임까지 하시고 굉장히, 음, 긍정적인 모습이네요. 네, 멋지십니다. 너에게 나님도 와주셨고, 베어스 브이파이브님, N님, 음, 등등 굉장히 많이 와주셨네요. 게임을 하시는 분들, 옥주현님, 어, 영님, 레오님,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 바로 시작해 볼게요. 항상 첫 번째 순서 아시죠? 네, 지난 금요일 십일월 사일 기준 마신부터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일 서버 천하님, 이 서버 운중님, 삼 서버 강강호호님. 강강호호님 요즘 진짜 잘하시죠? 요즘에 엄청난 맹활약을 삼 서버에서 하고 계십니다. 사 서버 뉴비 현덕님, 어, 이분도 마찬가지고요. 오 서버 무림백님, 무림백, 그리고 육 서버 훈이님, 칠 서버 득이님, 팔 서버 혈귀 폭구님, 구 서버 영웅의 길님. 저 좀 타자 좀 빨라지지 않았나요? <laughs> 점점 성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십 서버 황제희아님. 네, 마신 기록하신 분들 축하드리고요. 계속해서 이번에는 제십구 회 서버 쟁탈 순위 연무전 발표해드리겠습니다. 일 위는 사 서버 브이아이피 군단의 뉴비 현덕님. 아, 요즘 계속 등장하세요. 이 위 일 서버 프린스 군단의 천하님. 삼 위 삼 서버, 어머, 천하. 오늘 왜 오타가 안 나나 했더니 천하, 천하. <laughs> 삼 위 삼 서버 지존 군단의 재밍님. 사 위도 삼 서버예요. 삼 서버, 저도 삼 서버지만 삼 서버 굉장히, 음, 굉장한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사 위 삼 서버 또 지존 군단, 지존 군단의 강강호호님. 어머, 저 위에도 오타 났네요. 재맹이라고. 재밍인 거 다 아시죠? 그리고 오 위 일 서버 경국지색 군단의 유라님. 육 위 일 서버 삼국의 영웅 군단의 구전님.
칠 위 육 서버 오 군단의 나폴레옹님, 팔 위 삼 서버 또 삼 서버 지존군단의 월화랑님, 구 위 또 삼 서버 또 지존군단이에요. 실리오스님. 이런 걸 바로 싹쓸이라고 하죠. 십 위 일 서버 가통익 군단의 빅토리 킴 님 이십니다. 네. 와, 그러니까 삼 위, 사 위, 팔 위, 구 위가 다 삼 서버예요. 진짜 지존, 지존군단이라고. 그러니까 이름도 잘 지었어. 지존군단. 네, 다들 축하드리고요. 다음에 서버별로 경기장 랭킹 일 등 달성한 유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일 서버, 뭐 이거는 각 서버별로 한 분씩이니까 일 서버 천하님, 이 서버 달려님, 삼 서버 잼잉님, 사 서버 뉴비 현덕님, 오 서버, 아, 이분 오랜만에 등장하셨다. 오 서버 하면은 나오셨던 분인데 오늘 오랜만에 등장하셨어요. 요즘 조금 바쁘셨었나봐요. 데이트 하시느라고 바쁘셨나? 네, 그 네이버 카페에 프로필이 여친이랑 같이 찍은 사진이 이렇게 있는 거 잘 보고 있습니다. 부러워요. 네, 육 서버 나폴레옹님. 그리고 잠깐만, 아, 칠 서버 진시황님. 진시황님. 팔 서버 너에게나님. 너에게나님! 와, 여기 계시죠 지금? 현재 생방송 본방사수 하시고 계신 너에게나님. 그리고 구 서버 하후돈님. 십 서버 정의탐구님. 요거는 한자로 쓰시기 때문에 십 서버 정의, 한자로 정의군단인가봐요. 네, 어, 너에게나님 축하드리고요. 기-, 어, 랭킹 일 등 달성하신 분들도 모두 모두 축하드립니다. 네, 다음은 꼭 나오는 순서죠. 네, 서버별로 은화를 가장 많이 소모한 유저, 그리고 은화 소모량 얼마나 쓰셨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일 서버 윈드님, 더블유 아이 엔 디 님 이시고요. 오천구십칠만 천사백육십사 개 쓰셨습니다. 이 서버 허브트리님, 네, 단축키가 있어서 얼마나 다행인지 몰라요. 허브트리님 사천삼백사십사만 이천오백삼십일 개. 삼 서버 설천님. 귤토끼님 안녕하세요. 육천육백사십만 오천칠백팔십육 개. 팔 서버, 어, 사 서버. 사 서버 풍은달님 이만큼. 오천삼백삼십이만 칠천칠백육십사 개. 오 서버 오클리오님. 오, 요분 처음 듣는 분 아닌가요? 오클리오님. 안녕하세요. 사천구백팔십일만 이천삼백육십오 개. 육 서버는 차차님. 늘었다가 줄었다가. 음, 서버별 일 등 하신, 많이 쓰신 분들이니까 순위는, 아, 개수는 늘었다가 줄었다가 합니다. 오천삼백칠십만 삼천삼백구십 개. 안녕하세요. 네, 뉴스 분량 끝나고 또 소통하는 시간 있을 겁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네, 팔 서버, 잠깐만, 차차, 차차님까지 했죠? 음, 칠 서버, 캬캬캬님. 캬캬캬님. 이분들 많이 쓰셨습니다. 은화소모량. 혹시 모바일 게임 좋아하시면 무한도전 삼국지 게임 다운받으시고 함께 해보시면 이 뉴스 시간까지 같이 소통하시고 즐기실 수 있을 겁니다. 네. 무한도전 삼국지는 중국, 대만에서 다운로드 일 순위 하는 게임이에요. 팔 서버는 연희님의, 연희님께서 가장 많이 쓰셨는데요. 사천백구십육만 천구백육십 개 은화 소모하셨습니다. 그리고 구 서버 허저님, 허저님 이천팔백, 이천팔백이만 팔천삼백십오 개. 자, 다 왔습니다. 십 서버 정의님. 어, 정의군단 군단장님이신가? 정의군단이 있던데 십 서버에. 근데 이분은 그냥 정의님이에요. 이분은 귤토끼님 감사합니다. 이천사백칠십구만 육천팔백사십칠 개 쓰셨습니다. 어, 이번 주에는 가장 많이 소모하신 분이 삼 서버의 설천님이세요. 설천님, 음, 육천육백사십만 오천칠백팔십육 개로 네, 은화를 가장 많이 소모하셨습니다. 어, 아무래도 구 서버, 십 서버는 지금 생긴 지가 아주 오래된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지 않을까요? 네, 제 예상인 그렇습니다만.
네, 계속해서 각 서버에서 전투력, 총 전투력이 일 등인 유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일 서버 천하님, 이 서버 달련님, 삼 서버 재밍님. 재밍님이 계속 나오네요. 정말 한동안 잠깐 좀 재밍님이 조금 뜸하신 것 같아가지고 바쁘신가? 게임 떠나셨나? 이런 생각을 했는데 웬걸 계속 나오십니다. 네, 방송에도 한번 오세요, 재밍님. 사 서버는 뉴비 현덕님, 오 서버 이분도 복귀하셨네요. 별이 다섯 개. 오성장군님, 육 서버 나폴레옹님, 칠 서버 진시황님, 팔 서버 어! 너에게 난, 너에게 난 못 부르는 노래지만 항상 왠지 노래를 부르고 싶게 만드는 그런 게임 닉인 것 같아요. 구 서버 하우도님, 십 서버 아, 이분도 자주 나오시는 분이죠. 십 서버 하면은 자주 나오시는 분. 폭격님, 총 전투력 일 등이신 분들입니다. 재밍님 이제 한 칠십만 되지 않았을까요? 그 정도 됐을 것 같아요. 너에겐나님은 전투력 얼마세요? 지금 계시니까 제가 한번 여쭤볼게요. 아, 다른 분들 검색 가능하죠? 너에게나님 전투력 좀 봐주세요. 총 전투력. 음, 이게 시간차가 좀 있습니다. 채팅이 올라오는데. 너에게나님 전투력 얼마? 삼십사만? 와, 그래도 높다. 저는 십사만에서 키우기 되게 힘든데 삼십사만? 와우. 삼십사만. 아니, 저도 제가 이 무한도전 삼국지 뉴스를 하게 되면서 게임을 제가 유월부터인가 시작했더라고요. 거의 지금 저도 반년 가까이 하고 있는데 십사만도 저는 엄청 힘들었거든요. 단 하루도 게임을 안 한 날이 없이 무한도전 삼국지는 매일 했는데 또 십사만이에요. 뒷서버로 났다고? 재밍님, 아, 오십삼만이에요. 와, 재밍님이 그럼 제일 높으신가? 류현님은 어느 정도 되시나 궁금하네. 류현님, 류현님도 지금 방송 보고 계신데, 어, 또 이분들은 그 캐릭터 여러 개 있으시죠? 부캐 있고 그러시죠? 네. 짱. 네, 계속해서 카페에 올라온 글 중에 네, 이슈가 된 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아이디 러브제스트 L O V E J S T 님께서 올려주신 글인데요. 이분은 보셨어요? 그 옷서버 자랑? 이라고 해야 될까요? 옷서버 채팅이 엄청 활발하다고 이렇게 올려주셨어요. 빰.
아이고, 아이고. 어, 아이고. 네, 이렇게. 아유, 제가 이 조작이 미숙하네요. 암튼, <laughs> 어, 엄청 많이 활발해요. 오, 오서버의 채팅이. 비결이 뭘까? 아, 여기 오서버 분은 안 계신가? 오서버 분은 안 계시나요? 음. 시간차별로 엄청 활발하더라고요. 부럽습니다. 삼 서버도 저는 삼 서버만 하고 있기 때문에 삼 서버 세팅을 보는데 되게 활발했던 때가 있었던 것 같은데 요즘 조금 삼 서버 채팅은 조금 덜 활발한 것 같아요. 이유가 뭘까요? 다들 그냥 열렙, 열 게임만 하시는 건지 궁금합니다. 네. 그리고 삼 서버도 그리고 일 서버부터 십 서버까지도 채팅 활발하게 하면서 전략 공유 많이 공감대 나누는 그런 게임 되길 바라겠습니다. 어, 네, 계속해서 지난주 방송 인증 이벤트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였죠? 기억하세요? 무한도전 삼국지의 바라는 점, 바라는 점 게시판에 적어주신 분에게, 한 분에게 보상을 드릴 건데요. 어, 원래 방송 생방 때 자주 오시는 분인데, 음, 자주 오시는 분인데 오늘 안 오셨나, 오셨나? 음, 네, 당첨자 발표해드리겠습니다. 당첨자는 카페 닉네임, 이럴 때 딱 들어와서 안녕하세요 하면 좋을 텐데 바쁘신가 오늘? 네, 일 서버의 아우름 클리닉 님이세요. 네, 축하드립니다. 게시판 보셨어요? 그 무한도전 삼국지 네이버 카페 게시판에 제 전용 게시판, 비제이 고유경 전용 게시판에 의견을 올려주셨습니다. 어, 굉장히 다양한 의견들이 많았어요. 일단 아우름 클리닉님은 이벤트는 영 시부터 시작해주세요. 랭커 소개 개편해주세요. 제 방송에서. 그리고 이벤트 보상, 방송 이벤트 보상을 변경이나 추가해달라고 또 요구를 하셨고요. 그리고 맨 마지막에, 음, 마지막으로 무사함이 계속되는 그날까지 고유경님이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적어주셨어요. 네. 아, 감사합니다. 저희 삼 서버에는 코토리라는 게임 닉네임으로 게임을 같이 해주고 계신데 오늘은 조금 바쁘신가 봅니다. 자주 오시는데. 음. 그런데, 어, 여기 계시는 류현님이나 다른 분들 많이, 앤님도 의견 많이 올려주셨잖아요. 물론 따끔한 소리도 있었고 하지만, 아이고, 류현님 책 읽어주고 오셨구나. 네, 류현님도 의견 올려주셨고, 음, 무사매님도 의견 올려주셨고 되게 많은 분들이 의견을 올려주셨는데 저는 되게 좋았어요. 그게 정말 그런 불만 이런 것도 많았지만, 음, 류현님, 앤님, 오섭 최자님, 차르겸님, 앤님, 아우름클레잉님 등등 많은 분들이 무삼에 바라는 의견 남겨주셨는데, 아, 이만큼 음, 무한도전 삼국지에 관심이 많고 애정이 많구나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음, 다 운영진 측에서 그리고 지엠님 저도 같이 합심해서 최대한 많이 수렴해서 좋은 게임 만들어 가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 그쵸? 예, 류현님, 그쵸? 맞죠? 그만큼 이 게임에 대해서 애정이 있으신 거야. 그리고 이 게임을 계속 해주, 계속 하시고 싶은 거야. 왜냐면은 뭐 불만만 많고 이 게임이 정말 싫다 그러면 떠나면 되잖아요, 사실. 근데 이렇게 안 떠나시고 지속적으로 쓴소리도 해주시고 칭찬도 해주시고 하는 거는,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해요. 네, 저도 이 코토리님이 무삼 끝까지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다고 의견 주셨는데 감사하고 저도 그러도록 되게 많이, 더 많이 <laughs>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감사해요. 감사합니다. 어, 이제 이번 주 방송 인증 이벤트 가야죠. 예고를 원래 한 주 전에 해드리는데 이번 주는 저의 의견 바로바로 반영하는 거 아시죠? 코토리님 의견을 따라서 이 보상을 좀 확대하기 위해서 지난번 예고와는 조금 달라졌습니다. 많은 분들에게 혜택을 드리기 위해서. 아, 이번 주에 왜냐하면 또 빼빼로데이가 있잖아요. 오늘이 수요일인데 구일, 그리고 목요일 십일, 십일일이 무슨 날? 일 더하기 일, 무슨 날? 빼빼로데이입니다. 네, 그래서 빼빼로데이 기념 <laughs> 이벤트로 제 전용 게시판에 빼빼로 인증샷을 올려주시면 맴, 그 매주 한 명만 추첨을 해서 보상 드렸잖아요. 이번에는 음, 일 더하기 일 귀염이네. 이번에는 열한 분에게 보상을 지급합니다. 네, 예고와 다르게 이벤트가 변경된 점을 조금 양해를 부탁드리지만 그래도 열한 명. 보상은 아직까지는 똑같아요. <laughs> 아직까지는 어, 장수형 패키지 한 개, 만두 세 개, 닭다리 세 개, 레벨 쓰리 팬더 두 개 드립니다.
이렇게 드리고요. 게시물에는 아프리카티비 닉네임을 꼭 같이 적어주세요. 네, 어, 이벤트는 오늘 방송 종료 이후부터 십일월 십삼일, 그러니까 일요일 저녁 열한 시 오십구 분, 이십삼 시 오십구 분까지 등록된 글로 추첨을 합니다. 어, 그 하트 이벤트 했던 것처럼 제 방송 화면이랑 같이 빼빼로를 인증해 주시는 게 제일 베스트고요. 그게 제일 베스트고, 그 만약에 좀 힘드시다 하면은 그냥 빼빼로 인증샷만 올리셔도 열한 분. 아, 러브님 안녕하세요. 하트 이벤트, 아, 못하셨으면 이번에 빼빼로 인증 이벤트 참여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방송화면에 이렇게 빼빼로를 이렇게 대고 방송을 봤다. 인증 이벤트 사진, 인증샷, 인증샷 찍어서 올려주시는 게 베스트. 아, 뭐 그거 좀 귀찮아 이러신 분들은 또 그냥 빼빼로 인증샷만 올려주셔도, 음, 네, 인천 마드리드님 안녕하세요. 그래도 네, 저희가 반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열한 분. 이번에는 열한 분이니까 많이 많이 참여해주세요. 사실 이 이벤트 참여하시는 분들이 많지가 않아요. 네, 워낙에 고래분들한테는 좀 보상이 약하다 이런 얘기도 있긴 한데, 그래도 이 방송의 활성화를 위해서 네, 참여 많이 해주시면 제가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감사드리고요. 다음 주 이제 이번 주 이벤트는 이거 빼빼로고, 그 다음 주 이벤트 예고해 드려야죠. 열한 명만 참여하는 거 아니냐고. 뭐 그러면 그분들 다 보상 받으시는 거니까. 음. 네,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주 예고는요. 원래 이번 주에 진행될 예정이었던 군단 소개, 군단 자랑을 다음 주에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왜냐면 예고를 해드렸었기 때문에 미리 준비를 하셨던 분들도 계실 거란 말이에요. 철두철미하신 분들. 아, 정말 저 요즘 그 무삼 카페를 좀 더 유심히 보고 있는데, 아무래도 제 전용 게시판도 생기고 했으니까 더 관심이 가서 보고 있는데 대단하신 분들 너무 많으시더라고요. 그 일정을, 게임 일정을 막 엑셀로 정리해서 올리시는 분들도 계시고, 다 하나하나 캡처해가지고 막 올리시고, 그리고 앤님이었, 류앤님이었죠? 중국 게임을 다 캡처를 하셔가지고 막 올리셨어. 와, 그래서 이분들 진짜 대단하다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음. 류현님은 또 중국어도 잘하시나 봐요. 어, 배운 남자였어. 네, 저 중국어 저도 배우고 싶은데, 네.
네, 감사드립니다. 음, 군단 소개나 자랑글 이벤트 남겨주세요. 아, 네. 러브님 다음에 봬요. 군단 소개 자랑 이벤트 이것도 잘 활용하시면 좋은 게 여러분들 그 채팅창에 뭐 서버별로도 올리시고 전체 월드 채팅방에도 군단 맨날 모집한다고 이렇게 올리시잖아요. 한 방에 또 이 방송에서 소개되면은 파급력이 조금 더 있으니까 군단 소개 자랑 잘 해주시면 군단원들이 많아지는데 좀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막간을 이용해서 저도 홍보 좀 할게요. 저 삼 서버에 활동하고 있는 거 알고 계시죠? 삼 서버에 제 군단도 있습니다. 네, 인천 마드리드님 지금 바로 네, 핸드폰 그 어플 다운받는 데 가셔서 무한도전 삼국지 검색하시고 까시면 돼요. 당장 같이 할 수 있습니다. 네, 삼 서버에 비제이 고유경 군단도 있습니다. 저희 군단에 한 세 자리 정도 있어요. 네, 언제든지 환영합니다. 네. <laughs> 네, 여러분. 아, 금방 시간이 후딱 지나갔고, 금방 이제 또 마신전을 할 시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네, 열여덟 번째 무도뉴스 어떠셨나요? 네, 오늘 방송은 여기서 무도뉴스는 마치고요. 저는 다음 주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에도 꼭 본방사수 하시면서 방송 이벤트 많이 많이 참여해주세요. 네, 지금까지 무도뉴스 고유경 아나운서였습니다. 네, 다음 주에 만나요.